오늘 우리는 주님의 식탁 앞에 있습니다. 이 주님께서 마련해 주시고 초대하신 이 식탁 앞에 어떤 마음과 또 어떤 생각으로 참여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의 수혜자로서 이 식탁에 참여합니다. 이 자리는 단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공급받는 자리입니다. 여기에는 생명의 양식을 공급받아 그 힘으로, 그 은혜의 힘으로 다른 이들에게 그 생명을 흘려보내는, 다시 공급하는 그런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이 식탁을 마련해 주신 주인, 주님, 우리 예수님 어떤 분이신지 더욱더 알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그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어떤 은혜인지 함께 더욱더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신 이야기입니다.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아온 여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혈루증은 비정상적인 출혈이 계속되는 질병인데요. 레위기 15장은 이 질병을, 이런 상태에 있는 여자를 가리켜서 부정하다라고 판단합니다. 말합니다. 12해 동안, 하루 이틀도 아니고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여인의 상태에 대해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게 합니다. 마가는 그녀의 상태를, 그동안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제시합니다. 치료의 희망을 기대하고 의사를 찾아갔지만 얻은 것은 치료가 아닌 괴로움뿐이었습니다. 치료의 기회를 열어줄 거라고 기대했던 재산들은 모두 소비했으나 남게 된 것은, 얻게 된 것은, 그 결과는 도리어 그 증상이 악화된 상태입니다. 이 여인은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소망 없다. 희망 없다. 율법, 하나님의 말씀도 나를 부정하다 한다. 나는 버림받은 자다. 그 어디에도 소망이 없다. 이 여인은 질병 자체로, 그 자체로 인한 육신의 질병, 고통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이 모두 깊은 절망, 패배감, 무력감, 실망, 그리고 끝을 알 수 없는 참담에 놓여 있었습니다. 절망과 참담입니다. 절망과 참담, 예수를 알기 전, 예수를 만나기 전 이 여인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아시다시피 이제 곧 이 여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녀는 깨끗하게 낫게 되고 완전한 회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먼저 질문을 하나 드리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먼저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혈루증 여인이 고침을 받는 이야기, 이 이야기에서 이 이야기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향해 떨리는 손을 뻗었던 그 여인의 믿음일까요? 네, 물론 우리도 이 여인과 같이 절망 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소망이 보이지 않는 그 속에서 예수님을 붙잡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을 비교하는 것에 오늘 이야기의 목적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예수님에 대해 얼마나 바른 지식이 있었는지 우리는 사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시도가 예수님의 사랑과 선하심에 깊이 뿌리 내린 그런 믿음의 행위였는지, 혹은 그저 믿져야 본전 식의 절박한 시도였는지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말하고 우리가 확실하게 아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여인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분의 옷에 손만 대어도 구원받을 것이다. 이 생각으로 움직였습니다. 우리가 주로 이 이야기를 다루면서 주목하는 부분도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어떻게 이토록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이 여인은 어떻게 이런 멋진 믿음의 결정을 할 수 있는가? 여러분, 만약 그 여인의 믿음의 대단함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다면 본문은 아마 29절에서 끝났어야 될 것입니다. 손을 대니 병이 나았다. 그 믿음대로 되었다. 그러나 이어지는 여인의 모습을 한번 주목해서 보십시오. 예수께서 그 손댄 자를 찾으실 때 이 여인의 반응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당당하게 주님 맞습니다. 제가 믿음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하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두려워하고 떨고 있습니다. 누가는 이 일에 대해서, 이 여인의 상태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예수께 나와 엎드렸다. 이런 사실을 미루어 보아 여인은 아마도 예수님께 손을 대는 이 행위를 예수님 몰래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숨기려 했던 것 같습니다. 병이 나았지만 여전히 12해 동안 이 여인을 괴롭히던 그 절망과 두려움의 그림자는 여전했던 것입니다.
대단한 믿음, 이 여인의 믿음이 이 이야기의 핵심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어디에 우리의 초점을 두어야 할까요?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이야기 속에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그 자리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께서 이 여인을 어떻게 대하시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큰 무리들에 에워싸여 어디론가 이동하고 계십니다. 한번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큰 무리에 에워싸여 어디론가 이동하고 계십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기 위한 걸음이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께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구합니다. 무엇을 구하죠? 내 어린 딸을 살려주십시오. 내 어린 딸이 죽어갑니다. 내가 사랑하는 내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얼른 와서 살려주십시오. 예수님만이 살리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곡하게 구합니다. 예수님과 큰 무리는 이 야이로를 따라 죽어가는 그 딸을 향하여 긴박하고도 비장하게 이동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은 이 혈루증 여인의 입장에서는 다시 없을 절호의 찬스였을 겁니다. 아주 기가 막힌 기회였을 겁니다. 많은 인파 사이에 숨을 수도 있었고요. 그렇게 긴박하고 비장하게 이동하는 걸음을 보니 내가 살짝 손을 대어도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만 같았기 때문이죠. 들킬 가능성은 현저하게 낮았다고 아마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녀의 계획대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댑니다. 그리고 혈루 근원이 곧 마르고 병에서 나았습니다. 이제 여자는 자신의 원래 계획대로 조용히 이 자리에서 떠나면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십니다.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시고 돌아보십니다. 그리고 찾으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 긴박한 상황, 그 걸음 가운데서 예수님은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돌아보시며 물으셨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한번 잘 본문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묻지 않으셨습니다. 옷에 손을 댄 그 사람을 향한 물음입니다. 누구냐? 이때 옆에 있던 제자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예수님, 이렇게 몰려든 수많은 인파를 보십시오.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이런 뜻이겠죠. 누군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닿을 수 있겠죠. 갑자기 왜 이러세요? 얼른 야이로의 딸을 살리러 가야죠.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우리에게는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아차차, 늦겠다, 얼른 가자 라고 반응하시지 않습니다. 제자들에게 대꾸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주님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32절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맞다, 우리가 얼른 가야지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둘러보셨습니다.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셨습니다. 우리가 제자들이라 생각하고, 아니 야이로라고 생각하고 한번 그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이 수많은 사람 중에 누가 자기의 옷을 만졌다고 걸음을 멈추시는, 그리고 돌아보시며 질문하시는 이 예수님, 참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굳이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우리 급합니다. 빨리 가야 합니다. 이런 질문이 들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서둘러 가셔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곳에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주위를 둘러보십니다. 왜 둘러보십니까? 혈루증 여인, 옷에 손을 댄 그 여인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왜 굳이 제자들의 생각처럼 왜 굳이 꼭 그 여인을 찾아야만 했을까요? 거기서 끝나서는 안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꼭 이어져야 하는 이야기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여자에게, 이 여인에게 꼭 해야 할 말씀이 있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미 주님은 이 여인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녀의 진짜 필요를 알고 계셨죠. 여인에게 정말 필요했던 것은 12해 동안 그녀를 괴롭혔던 병, 그 병을 고치는 것, 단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끝을 알 수 없는 이 참담으로부터의 회복, 참 자유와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야 했습니다. 결국 이 여인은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께서는 그 여인을 향하여 무엇이라 말씀하십니까? 주님께서 그 여인을 향하여 직접 말씀하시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5장 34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예수님의 첫 마디는 딸아, 딸아였습니다. 가족과 사회로부터 격리되고 모든 관계로부터 끊어졌던 이 여인을 향해 예수님께서 처음 내뱉으신 단어는 딸입니다. 야이로가 딸을 살려주십시오, 간곡히 청할 때 사용했던 그 단어, 딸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야이로가 자신의 딸을 대하는 그 심정으로 이 여인을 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로부터도 버림받았다. 율법으로부터 나는 부정하다, 정죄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스스로 여기며 살아왔던 이 여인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난 너를 버리지 않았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딸이다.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러분, 이 구원은 여인의 손으로 만들어낸 구원이 아닙니다. 여인의 믿음의 대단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여인의 손은 두렵고 떨리는 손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그 손을, 그 믿음을 믿음으로 여겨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손의 힘이 아니라 그 손이 붙잡고 있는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너무나 중요합니다. 내 믿음의 상태, 내 믿음의 수준, 내 믿음의 어떠함이 아니라 믿음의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에 그분이 믿음으로 여겨주시고 이 믿음을 통해 구원의 은혜를 주십니다. 이 믿음을 통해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은혜입니다. 이어서 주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평안히 가라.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것은 선언입니다. 주님의 선언입니다. 너는 더 이상 부정한 자가 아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을 자가 아니다. 평안이 주어졌다. 새 생명 얻은 몸으로 건강할지어다. 건강할지어다 라는 이 말씀이 이렇게 보입니다. 깨끗함을 얻은 사람답게, 병에서 나음을 얻은 사람답게 살아라. 건강하게 살아라. 성도들에게 한번, 우리에게 한번 적용해 볼까요? 성도답게 살아라. 구원받은 사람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라. 건강히 거룩히 살아가라. 주님께서 선언하시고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딸아 평안히 가라. 이 말씀은, 주님의 이 말씀에는 자녀 삼아 주시고 믿음으로 여겨주시면서 새로운 삶을 열어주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해, 이 딸에게 이 말씀 하시기 위해 멈추셨고 돌아보셨고 물어보셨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랑의 시선을 철저하게 철저하게 이 여인에게 맞춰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깊은 절망과 참담에 사로잡힌 한 사람에게 이토록 맞추어 주시는 주님, 맞추어 주시는 주님. 이 이야기는 단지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의 이야기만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 삶으로 나의 이야기 한가운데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멈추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눈으로 나를 주목하여 보셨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나를 자녀라 불러주셨습니다. 믿음이라 불리기 부끄럽고 볼품없는 나의 믿음, 이것을 믿음으로 여겨주셨습니다. 여전한 두려움 가운데 있는 나에게 참 평안을 주셨습니다. 평안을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 이제는 건강히 거룩히 주의 자녀답게 살기를 요청하십니다. 아니요, 초청하십니다. 주님은 그렇게까지 나에게 철저하게 맞추어 주시면서 그 사랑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철저하게 맞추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늘 그 은혜로 주님의 식탁 앞에 있습니다. 이 성찬에 풍성한 의미가 있지만 그중 하나는 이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이 식탁의 주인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 양식으로 힘을 얻어 주님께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다른 이들에게 세상 가운데 흘려 보내는 것, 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맞추어 주신 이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깃발 아래 우리는 주어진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 나름의 긴박성과 비장함을 가지고 달려갑니다. 우리 모두 그렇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은 그 삶의 현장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모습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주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야 합니다. 돌아보고 맞추어 주시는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품고 기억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7월입니다. 상반기가 지나고 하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올해 우리는 희년의 소망을 꿈꾸며 함께 달려가고 있습니다.
각 부서의 여름 사역들도 이제 속도를 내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일에 매몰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계산과 결과에 중심을 뺏기지 않고 주님 닮은 모습으로 이 모든 일들을 건강히 거룩히 주의 자녀답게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나에게 맞춰주셨던 주님의 그 시선과 마음, 그 사랑을 가지고 주어지고 맡겨진 그 자리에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 이 마음 품고 나아가는 주님의 몸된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